제가 칸타렐라를 데리고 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시겠어요?
좋아요.
파움, 부탁할게요. 오는 길에 싸움이 있었던 것 같은데 다친 사람이라도 있어? 그래도 일단 받아둬. 티르바인을 넣고 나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최고의 상태로 재정비해두는 게 좋겠어.
이제 그대에게 각성의 가시덤불은 필요 없습니다. 최초의 바다에서 만든 이 면류관이 새 생명을 부여할 것이니. 플레르 드 리스, 신의 총애를 받는 완벽한 자여, 그대는 깊은 바다 수도회의 계율을 지킬 것을 맹세합니까?
온 마음으로 맹세합니다.
구원, 연결, 향상. 이 세 가지 교리 중 그대는 무엇을 택하겠습니까?
저는 신의 검이 되어 악을 징벌하고 입술로는 선을 찬양하며 곤경에 빠진 이를 구원할 것입니다.
신을 대신해 그대에게 이 면류관을 내립니다. 정의의 피가 영원히 마르지 않기를. 의식에 따라 그대는 이제 천국과 인간 세상 사이에 다리가 됐습니다. 이제부터 그대는 신의 목소리를 듣는 유일무이한 경청자이자 대변인입니다. 일어나십시오, 성녀 플레르 드 리스. 신 외에는 이 세상의 그 누구도 그대를 무릎 꿇릴 자 없으니.
으아! 너 또 뭘 던져놓은 거야? 이렇게 복잡하고 큰 주파수를 어떻게 소화하라고! 나야말로 묻고 싶거든. 갑자기 엄청 커다란 푸른 공이 나한테 떨어지지 뭐야. 얼마나 놀랐는지 알아? 으, 죽는 줄 알았다고.
어, 내가 티르바인을 석좌에 넣어서 그런가?
오, 이제 생각났다. 금주에서 만난 그 커다란 녀석처럼 부자연스러운 냄새야.
금주의 수호신. 이 작은 에코의 말대로라면 네 성흔에 들어간 주파수가 임페라토르의 권한이라는 말인가?
왜? 하지만 수호신은 여기에 없잖아.
분리와 공간의 권한.
티르바인이 만들어졌을 때와 비슷한 상황이야. 다만 이번에는 네 성흔 속에 봉인된 것뿐이고.
아, 왜 이렇게 하는 건데?
아마 진짜 성녀를 위해서겠죠. 이변이 없다면 이 검을 들고 소노라에 들어가는 사람은 수호신의 공명자, 즉 성녀니까요. 수호신이 자신의 권한을 공명자에게 남겨 명식으로 인해 이화한 자신을 돕게 한다. 일리가 있는 말이잖아요.
왜 그렇게 걱정스러운 얼굴이야?
이게 정말 임페라토르의 계획이라면 그자의 원래 계획은 이미 실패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당신의 안내가 관건이에요, 카르테시아.
하지만
전 당신을 믿어요. 또 기억나는 게 있나요?
대관식이 열리던 날 흑조가 강림하던 때가... 네?
하지만 당신이 말한 흑조는 못 봤어요.
저도 방금 기억난 거예요.
그게 너희가 본 내용들이라는 거지?
칸타렐라도 봤나요?
아니, 난 모호하게 쪼개진 장면들만 봤어. 소노라의 다른 곳이었던 것 같아. 하, 지금은 어두워서 바로 움직이기는 어렵겠어. 날이 밝은 뒤에 계속 가보자.
으, 으, 그럼 나도 먼저 들어가서 쉴게. 으악, 좁아 죽겠네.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
스테인드 글라스에서 투쟁을 벌이고 있던 두 세력 중 하나가 피살리아, 맞죠?
정확하게 말하면 그 세력의 맹주였지. 아주 오래전 일이었어. 그 투쟁에서 패배한 후 연맹은 해산당했고 피살리아도 점점 사람들의 시선 밖으로 사라지게 됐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겉으로 보이는 신앙을 바꾼 거군요.
아니, 피살리아가 체면을 버리고 치욕을 참는 이유는 따로 있어.
어?
사실 티르바인은 초대 수좌 나폴리 이 세가 피살리아 가문에 전달한 검이야. 전투가 끝나고 나폴리 이 세는 그 당시 가주와 밀담을 나눈 적 있어. 그때 수좌는 순례에 관한 진실을 말했지. 흑조를 지나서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수좌의 눈에 비친 건 성소가 아니라 캄캄한 전쟁터였어. 하늘의 소리는 신의 계시가 아니라 명식이 꼭두각시를 유인해 포획하려는 속삭임이었지. 레비아탄은 신앙을 이용해 정신오염을 퍼뜨리는 명식이었고 소리를 대신 전파해줄 꼭두각시가 필요했어. 수호신은 명식의 음모를 알아챘고 첫 번째 흑조는 레비아탄이 수호신과 라군나를 대상으로 일으킨 수학이었어. 그리고 흑조에 의해 절망에 빠진 라군나를 구하기 위해 수호신은 자신의 힘을 분리해 초대 수좌에게 맡겼지. 수좌는 그중 일부를 이용해 에코에게 힘을 부여해서 잔상을 물리쳤고 흑조를 정화했어.
그게 바로 스테인드 글라스 속 등불이 방출한 힘인 거군요.
나머지 힘은 티르바인 속에 있고. 그때 명식은 수호신의 힘이 온전하지 않은 틈을 타서 수호신의 몸을 침식하고 동화시켰어. 그렇게 수호신은 지금의 모습으로 변하게 된 거야.
당신의 말대로라면 초대 수좌는 잘못된 대상을 숭배하지 않았어야 되는 건데 전에 언급한 정신오염 때문인가요?
명식과 수호신의 전장에 뛰어드는 동안 수좌의 몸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었지만 정신은 이미 만신창이가 된 상태였어. 수호신의 빛 일부만으로는 정신을 완전히 회복시킬 수가 없었고 명식의 의지 때문에 자신의 뜻에 어긋나는 일을 많이 저질렀지. 최후의 밀담에서 수좌는 피살리아의 선조에게 모든 진실을 알려줬고 자유로워지길 바랬어.
그래서 그렇게 일찍이...
당시 피살리아는 수도회의 발걸음을 막을 수 없었어. 그래서 귀순하는 척하고 비밀을 지키면서 새로운 기회가 오기를 기다린 거야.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
카르티시아한테 유달리 엄격하게 구시는 것 같던데요.
기록된 비밀을 알게 되기 전부터 멀리서나마 몇 번 본 적이 있거든. 어떤 업적을 세웠는지 들은 적도 있고. 그런 만큼 나도 그 사람이 인간의 편이라고 믿고 싶어. 하지만 이런 때일수록 개인적인 감정은 배제해야 한다고 생각해. 그래야만 그게 단순히 날 이끄는 속삭임이 아닌 내 진실한 생각이라고 확신할 수 있으니까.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 성녀의 시련. 의지가 가장 확고한 후보자를 선택해 티르바인과 공명하게 한다. 시시한 시험일 뿐이야. 그렇게 오랫동안 시도했는데도 기껏 얻은 답은 성녀는 이미 죽었다는 게 고작이었으니.
이 얘기는 그만하는 게 좋겠어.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 좋아. 그리고 나도 이젠 가만히 기다리고 있지 않겠어.
전에 봤던 곳들을 찾아가 보려는 건가요? 하지만 혼자선...
단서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 맞다. 이거 받아. <laughs> 왜? 뭐라도 넣었을까 무서워? 아니면 나랑 같이 먹고 싶다든가?
그냥 가주 정도 되는 사람이 자기 음식을 가지고 다니는 게 신기해서요.
나를 못마땅해 하는 사람들 때문이지. 음식은 늘 수작 부리기 아주 좋은 방법이거든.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 기억나는 건 전부 알려드릴게요. 천국이랄까요?
긍정적인 의미는 아니겠죠?
아픔도 굶주림도 고민도 무료함도 없는 곳. 지칠 줄 모르는 사절들이 영원의 찬가를 부르는 곳. 이게 바로 흑조예요. 말 그대로의 의미로는 말이죠. 처음 흑조는 그것이 닿는 영역에만 영향을 미쳐요. 그리고 생명체는 거기에 동화되어 앞장서서 장애물을 없애나가죠. 동화된 생명체들에게는 입과 혀가 생겨나 밤낮으로 찬가를 부르게 돼요. 그들에게 귀와 눈은 필요 없어요. 그들이 퍼뜨리고자 하는 건 맹목적인 어리석음이니까. 불신자들조차도 그 찬가를 듣고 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 레비아탄의 신앙으로 돌아서게 돼요. 이미 속아 넘어간 신도들은 더 말할 필요 없겠죠. 정신이 완전히 타락하면 이들은 잠 못 이루는 여정 속에서 찬가를 부르며 흑조 속으로 걸어들어가 하나가 돼요. 모든 신도들이 천국으로 돌아갈 때까지 철저히 동화된 지역은 검은 구름에 이끌려 순례를 시작하고 그 다음 장소로 가서 복음을 전파하죠. 이게 바로 흑조의 종착점, 순회의 천국이에요.
그게 당신이 흑조와 접촉한 후에 본 미래인가요?
맞아요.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 기억나는 건 전부 알려드릴게요. 아비놀륨은 소노라가 되기 이전의 이름이에요. 바다 위의 섬에 건설된 아카데미로 교육 말고도 용의 형태를 한 에코를 기르기 위한 곳이기도 했죠.
아비놀륨에서는 어떤 것을 가르쳤나요?
수도에 관한 것들이 기록된 전적이나 지리, 역사, 전투기술 같은 것들이요.
평범한 학교 같은 곳은 아니었나 보네요.
아카데미는 공명자들에게만 개방된 곳이었으니까요. 그들의 재능을 낭비하지 않으려고 한 거죠. 그리고 교리에서 말하는 구원도 무력을 중요하게 생각했고요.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 기억나는 건 전부 알려드릴게요. 이권의 검 호그니스, 그리고 인권의 검 아우티르 말이죠. 호그니스에 관한 내용은 생각나지 않지만 아우티르는 제가 가지고 있던 검이었어요.
하지만 왜 제 검이 봉인을 푸는 열쇠 중 하나가 된 걸까요?
그 검을 찾게 되면 답을 알게 될지도 모르죠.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 기억나는 건 전부 알려드릴게요. 그게 제일 좋을 수도 있겠네요. 일찍 쉬세요. 내일도 잘 부탁드릴게요.